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일 수요일 온라인 아침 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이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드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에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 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헤아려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는 천국으로 이뤄 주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도 오늘도 새로운 날 또 새로운 수요일 하루 허락하시고 주님께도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승리의 길로 저희들을 인도하시려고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나와 주님께도 베푸시는 말씀을 받고 하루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받을 때 그 말씀과 함께 하늘의 은혜로 저희 심령 가운데 가득 채워주셔서 하나님 오늘도 세상이 아무리 흔들어 놓으려고 한다 할지라도 결코 흔들리지 않고 오직 주님께도 이끄심 따라만 순종하며 나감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주님과만 동행함으로 승리의 삶을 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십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일 절부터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서 토기장이의 옹기를 사고 백성의 어른들과 제사장의 어른 몇 사람과 하시드문 어귀 곁에 있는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가서 거기에서 내가 네게 이른 말을 선포하여 말하기를 너희 유다 왕들과 예루살렘 주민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곳에 재앙을 내릴 것이라. 그것을 듣는 모든 자의 귀가 떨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이곳을 불결하게 하며 이곳에서 자기와 자기 조상들과 유다 왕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무죄한 자의 피로 이곳에 채웠음이며 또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산당을 건축하고 자기 아들들을 바알에게 번제로 불살라 드렸나니 이는 내가 명령하거나 말하거나 뜻한 바가 아니니라. 그러므로 보라 다시는 이곳을 도벳이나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죽임의 골짜기라 부르는 날이 이를 것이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계획을 무너뜨려 그들로 그 대적 앞과 생명을 찾는 자의 손에 칼에 엎드러지게 하고 그 시체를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되게 하며 이 성읍으로 놀람과 조롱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 모든 재앙으로 말미암아 지나는 자마다 놀라며 조롱할 것이며 그들이 그들의 원수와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에게 둘러싸여 곤경에 빠질 때에 내가 그들이 그들의 아들의 살 딸의 살을 먹게 하고 또 각기 친구의 살을 먹게 하리라 하셨다 하고 너는 함께 가는 자의 목전에서 그 옹기를 깨뜨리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사람이 토기장이의 그릇을 한 번 깨뜨리면 다시 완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와 같이 내가 이 백성과 이 성읍을 무너뜨리리니 도벳에 매장할 자리가 없을 만큼 매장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곳과 그 가운데 주민에게 이같이 행하여 이 성읍으로 도벳 같게 할 것이라. 예루살렘 집들과 유다 왕들의 집들이 그 집 위에서 하늘의 만상에 분향하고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부음으로 더러워졌은즉 도벳 땅처럼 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 아멘.
여러분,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구절에서 모양은요, 종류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악은 죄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내가 보기에 아무리 작아 보여서 이 정도면 죄가 아닐 것이라고 생각되는 것들까지 다 버리라는 겁니다. 모든 종류의 악을 버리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면 가급적 믿지 않는 사람보다는 좀 거룩한 삶을 살고 싶은 마음이 있을 겁니다. 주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대부분 내가 보기에 회개할 죄라고 여겨지는 것들만 십자가 아래 내려놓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 보시기에 모든 종류의 죄를 버리라 라고 하십니다. 즉 회개하라는 겁니다. 회개할 죄를 내가 정하지 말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죄악을 찾고 그 죄악들을 다 버리라는 겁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작은 죄는 더 큰 죄를 부르고 더 큰 죄는 더욱 엄청난 죄악을 부름으로 말미암아 결국 멸망하게 되기 때문이죠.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예레미야에게 임합니다. 일 절 중반절 말씀에 보니까 토기장이의 옹기를 사고 백성의 어른들과 제사장의 어른 몇 사람과 하시름문 어귀 곁에 있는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가서 거기에서 내가 네게 이른 말을 선포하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구절에 나오는 토기장이는요, 십팔 장 전반부에 나오는 토기장이 그 사람을 말합니다. 예레미야에게 가라고 했던 토기장이의 집에 다시 가서 일단 그 토기장이에게 옹기를 사라는 겁니다. 여러분, 처음에 예레미야가 이 토기장이 집에 갔을 때는요, 이 토기장이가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진흙을 가지고 물레를 돌려서 토기의 모양을 만들고 있었죠. 그런데 모양이 잘 나오지 않고 자꾸 터지면 다시 진흙 덩어리로 만들어서 물레로 토기 모양을 내는 작업을 계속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은 토기장이시고 예레미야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은 다 진흙에 불과한 존재임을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날마다 빚으시다가 마음에 드는 모양이 나오지 않으면 새롭게 다시 만드시는 일을 하나님의 주권적으로 계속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삶 가운데 어떤 어려움을 만나도 불평하지 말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마음에 드는 모습이 보이지 않아서 다시 만드시는 과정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예레미야가 이번에 순종해서 토기장이 집으로 가봤더니 옹기가 다 만들어져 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옹기를 삽니다. 그리고 백성의 어른들과 제사장의 어른 몇 사람과 하시름문 어귀 곁에 있는 힌놈의 아들 골짜기로 가서 말씀을 선포합니다. 여러분이 구절에 나오는 하시름문은요, 질그릇 조각문이라고 불리는 그런 문이었습니다. 토기장이들이 파손된 토기를 내다버리는 곳이 바로 문 근처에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불려졌던 겁니다. 그곳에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됩니다. 삼 절 하반절 말씀에 보니까 보라, 내가 이곳에 재앙을 내릴 것이라 그것을 듣는 모든 자의 귀가 떨리니 라고 합니다. 너무 무시무시한 말씀이라 귀까지 떨릴 정도라는 겁니다. 어떤 재앙인지 육 절부터 말씀하시는데요. 육 절에 보니까 다시는 이곳을 도벳이나 힌놈의 아들 골짜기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죽음의 골짜기라 부르는 날이 이르게 하겠다라고 하십니다. 칠 절 말씀해 보니까 이곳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계획을 무너뜨려 그들로 그 대적 앞과 생명을 찾는 자의 손에 칼에 엎드러지게 하겠다라고 하십니다. 결국 칠 절 하반절 말씀해 보니까 그 시체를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되게 하겠다라고 하십니다. 자, 팔 절 말씀에도 보니까 이 성읍으로 놀라며 조롱을 당하게 하겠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구 절에 보면 더욱 충격적인 말씀을 하셔요. 적들이 성을 포위했을 때 예루살렘 사람들이 굶주림에 사로잡혀서 자기 아들과 딸뿐만 아니라 이웃들을 서로 잡아먹는 일을 보게 하겠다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예레미야를 통해 남유다 백성들에게 선포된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남유다가 어떤 나라였습니까? 그래도 다윗의 정통성을 이어받은 나라였습니다. 남유다 백성들도 하나님께서 언약의 축복을 약속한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왜 하나님께서는 이런 끔찍한 일들을 겪게 하시겠다고 하는 걸까요? 그들이 하나님을 먼저 버렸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버린 결과 그들이 어떤 삶을 살았었는지 사 절 오 절에 말씀하는데요. 사 절 말씀을 보니까 우상에게 가서 분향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게 했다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마음에 끌리는 대로 우상 숭배를 한 결과 도덕적인 타락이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더럽혀 버렸다라는 겁니다. 자, 오 절을 보면 더 적극적인 악한 행동을 합니다. 아예 바알을 위해 산당까지 건축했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자기 어린 아들들을 바알에게 번제로 불살라서 제물로 바칩니다. 여러분, 남유다 백성들도 처음에는 우상숭배를 한 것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을 겁니다. 자기들은 하나님을 섬긴다고 생각하면서 소극적으로 살짝 살짝 한 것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자기들 기준으로 봤을 때는 죄도 아닌 것처럼 느꼈을 겁니다. 그러나 그것을 계속 방치해 두니까 어떻게 되었습니까? 적극적으로 죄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아예 본인들이 우상을 만들어서 세울 정도까지 우상숭배를 한 겁니다. 뿐만 아니라 삶 가운데 도덕적인 죄까지 범함으로 세상을 혼탁하게 만들기까지 해버렸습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 각 가정에 주신 자녀를 불에 태워 죽여서 우상에게 바치기까지 했습니다. 작은 죄가 너무 큰 죄로 변해서 하나님 나라의 상징인 예루살렘까지 완전히 더럽혀버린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새로운 계획을 세우신 겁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셨던 땅을 완전히 청소하시고 새롭게 시작하려고 하신 겁니다. 일단 아무리 언약 백성이었지만 죄악으로 오염되어 버린 자들을 다 멸하시고 이제 하나님만 섬기는 새 백성들을 일으키시려고 하신 겁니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런 말씀을 들은 남유다 백성들은 이 말씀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자기들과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께서 그러실 리가 없다고 여긴 겁니다. 그래서 십 절 말씀에 보니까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은 다시 명하십니다.
이 말씀을 들은 자들 앞에서 가지고 간 옹기를 깨뜨리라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말씀하시죠. 십일 절 중반절 말씀해 보니까 사람이 토기장의 그릇을 한번 깨뜨리면 다시 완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와 같이 내가 이 백성과 이 성읍을 무너뜨리리니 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삶 속에서 우리 생각에 대수롭지 않아 보이는 죄를 살짝 살짝 범하며 살면서 회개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라는 겁니까? 처음에는 소극적으로 아무 생각 없이 작은 죄악들을 범하지만 점점 갈수록 적극적이고 대범하게 큰 죄를 범하게 된다는 겁니다. 결국 양심까지 무디어져서 사회적으로 도덕적인 죄뿐만 아니라 주의 백성으로 양육해야 할 자녀들을 자기의 유익을 위한 도구로 전락시켜 버리게 된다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자녀들을 세상에 내어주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저번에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죄인지 죄가 아닌지를 내가 판단하려는 교만함 내려놓길 원합니다. 오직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죄를 깨닫고 죄는 어떤 종류라도 철저하게 회개하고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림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정결한 모습으로 주님께 쓰임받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할 것은 오늘 수요일입니다. 수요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요. 모든 공예배가 속히 회복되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전도의 풍성한 열매를 맺는 교회 되게 하시고 후반기 사역에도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각 구역과 남녀 전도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환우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군 복무 중인 유호성 형제와 취업을 앞둔 우리 청년들의 앞날을 위해서 우리 성사님들 가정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교회 앞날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